천구백오십 년 북한의 남침으로 전쟁이 터졌을 때 유엔의 이름 아래 여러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주었는데 열여섯 나라에서 전투병력을 보내왔고 의료인력을 지원한 나라가 다섯 개국이었습니다. 의료지원을 했던 나라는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이탈리아, 인도입니다. 그 중에서 노르웨이 의료진이 활동했던 이동외과병원 이야기입니다. 노르웨이 의료팀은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부터 천구백오십사 년 시월까지 활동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에 전쟁은 일단 멈췄지만 여러모로 불안하다 보니 민간인 치료를 주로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다가 천구백오십사 년에 유엔군 철수와 함께 업무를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의정부에서 활동하다가 동두천으로 두 차례 이동했는데 전쟁이 끝날 즈음에는 삼팔선 바로 위쪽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동외과병원의 가장 큰 목적은 부상병을 신속하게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방에 있을 수밖에 없었고 전선이 이동할 때마다 신속하게 옮겨야 했지요. 전투지역에도 의료인력이 있어서 부상병이 응급처치를 받기는 했지만 부상이 심하면 이동외과병원으로 이송되어 왔습니다. 이곳에서 치료가 힘들 경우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거나 덴마크의 병원선인 유틀란디아호로 보내기도 했다네요. 병원은 모래바닥에 일렬로 텐트를 친 뒤 이동식 침대 육십 개를 설치했습니다. 얼핏 보면 군인들 막사처럼 보이지만 수술과 치료에 필요한 설비를 갖춘 병원입니다. 연락 담당 차량이 보입니다. 경비초소 앞에 낮에만 통행할 수 있고 밤에는 통행을 제한한다는 팻말이 보입니다. 이 이동병원에 삼 년 동안 일만 사천칠백오십오 명이 입원했고 이런저런 치료를 받은 사람은 모두 구만 명에 이릅니다. 치료를 받은 사람 중에는 북한군과 중국군 포로도 있었다네요. 하루에 수술을 평균 여덟 건씩 했고 전투가 심할 때는 예순네 건까지도 했다 합니다. 의료팀은 육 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영상 속 사진들을 남긴 잉거 슐스타트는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활동했습니다. 슐스타트를 비롯해 의료진이 모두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적십자 소속 병원으로 파견되었지만 정규군 병원이 되어 미군의 지휘를 받게 되었고 의료진은 미군에 소속되었지요. 노르웨이 언론에 소개된 내용을 보면 슐스타트는 전투지역에서 활동한 유일한 여성 의사였다네요.
서울시립병원 관계자들이 이동병원을 찾았습니다. 방문 목적이 뭐였는지 사진만으로는 알 수 없는데 현장의 모습을 보고 배우기 위한 거였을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인 노무자들이 수술받은 부상병들을 위해 음식을 나르고 있습니다. 이동외과 병원에는 한국 민간인도 마흔 명에서 예순 명 정도 일했다고 합니다. 치료 중인 의료진 속에 한국인 간호사들이 보입니다. 이름이 김과 문이라고 하는 한국인 간호사들입니다. 앞에 치료 장면 속 한국인들이 이분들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하우스보이들이 뭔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하우스보이는 군부대에서 심부름이나 빨래 같은 잔일을 하던 소년들을 말합니다. 어딘가 캠프 밖에 가서 식수를 구해오나 봅니다. 물을 구해오는 사람들은 군복을 입긴 했는데 군인이라고 하기엔 너무 어려 보입니다. 근처 주민이 물을 길어다 주기도 했다네요. 이 사진 속 캠프 직원은 다른 사진에도 등장하는데 몇 년 후 노르웨이로 이민을 갔고 그때 슐스타트를 찾아가 만났다고 합니다. 전방에서 물을 구하는 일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습니다. 군모의 양말을 빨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름과 기록이 남아있는데 전쟁이 끝난 후 천구백오십오 년에 유엔 훈장과 대한민국 표창장을 받았다네요. 군종 목사가 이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쁜 와중에 가끔은 여유도 부려봅니다. 전쟁터에서 만난 꽃은 더 반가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꽃다발을 만드는 두 분의 표정이 즐거워 보이네요. 지팡이를 들고 머리에 갓을 쓴 사람은 의사 스코지입니다. 당시만 해도 갓을 쓰는 할아버지들이 많았지요. 본인도 나이가 많다 보니 한국 할아버지를 흉내내본 모양입니다. 한국인 가정에서 의료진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한국인들을 따라 젓가락질을 해봅니다. 밥그릇 크기에 안 놀랐나 모르겠습니다. 이동외과 병원에서는 전선에서 이송되어오는 부상병을 치료하는 것은 물론이고 일반 군인과 민간인을 위한 외래진료도 진행했습니다. 이 외래진료소의 담당의사 이름은 김이라고 돼있네요. 폭탄 공격을 맞았는지 손가락을 모두 잃어버린 아이가 발로 글씨 쓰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캠프에서 치료받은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이름을 적어놨는데 한 명이 김씨라는 것 말고는 알 수 없네요. 초호는 혹시 최였을지도 모르겠고 곰보는 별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의사 선생님과 기념사진을 찍은 것 같죠?
슐스타트는 캠프 주변과 지역 주민들의 모습도 여러 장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전쟁이 소강 상태로 들어선 뒤에는 캠프에서 전쟁 고아들도 보살폈다던데 이 아이들도 그런 경우일까요? 폭격으로 집을 잃어버린 건지 캠프 주변에 임시로 텐트를 친 가족입니다. 나무로 판잣집 아닌 판잣집을 지은 가족도 있습니다. 이곳에 세 가족이 살았다네요. 아이들이 무너진 건물에서 벽돌을 모으고 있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 쓰레기를 뒤지는 아이들입니다. 어른도 보이는데 이 아이들이 전쟁 고아는 아니었기를 빕니다. 짐을 머리에 이고 두 손을 자유롭게 쓰는 한국 여성들의 모습이 이방인의 눈에는 신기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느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신랑은 사모관대도 없고 신부도 연지곤지만 찍었습니다. 신랑이 군복 차림인 걸 보면 휴가 중에 결혼식을 올리는 걸지도 모르지요. 급하게 결혼식을 치르고 신랑을 다시 전쟁터로 보내야 하는 신부의 마음이 어땠을지 짐작하기도 힘드네요. 벼가 자라는 논도 북유럽인에게는 처음 보는 광경이었겠네요. 추수가 끝난 논을 갈아엎느라 가래질이 한창입니다. 그래도 수확한 곡식이 있는 것 같아 다행이고요. 볏단을 지고 오는 어린 소년의 표정이 밝은 것도 다행이다 싶습니다. 절구를 찢는 모습도, 맷돌을 돌리는 모습도 사진에 담았습니다. 대원들이 시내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서울 외곽 같기도 하고 동두천인가 싶기도 합니다. 이분은 거리에서 뭘 하시는 걸까요? 혹시 점을 보는 분인가 싶은데 주판은 또 뭘까요? 결핵 환자들을 위한 병원입니다. 이때 결핵병원이라면 시립순화병원이었을 겁니다. 결핵 환자들을 전문적으로 치료하기 위해 천구백사십팔 년 시립순화병원 결핵환자 진료소를 설치했고 지금은 서북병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창덕궁 정전인 인정전이 용케 포화를 피했습니다. 거리에 사람은 많이 보이지만 아직 많이 힘들던 때입니다. 뭐든 조금씩이라도 들고 나와 좌판을 벌렸습니다. 셔터를 누르는 서양 군인을 바라보는 모습이 제각각인 게 재밌습니다. 다리 위에 과일 행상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백화점이라고 적힌 건물 옆에 판잣집들이 잔뜩 들어섰네요. 청계천 사가에 있던 천일백화점으로 보입니다.
전쟁 시기의 사진을 보면 유엔기와 참전국들의 국기를 파는 모습이 제법 보입니다. 이곳도 그렇게 국기를 파는 곳 같은데 이분들의 모습이 뭔가 은밀해 보였는지 암시장이라는 제목을 붙여놓았네요.